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5일 의성군민회관에서 지역주민과 국회의원, 도의원, 군의원 등 300여명이 참석한 가운데 희망의성, 미래 100년 찾아라 의성의 미래 심포지엄이 개최됐습니다.
오늘 제일 먼저 소개해 드릴 것은 말씀을 드리고 좀 생각해 보는 관심과 아니까 우리나라 조금 전에 제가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생각해 보도록 하겠고요.
이날 심포지엄은 동양대학교 황종규 부총장의 기조연설에 이어 행복의성 미래 발전 방안 논의를 위한 토론회가 3개 세부 주제별로 진행됐습니다.
또 아니까 우리나라 조금 전에 제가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그동안 수도권 중에 최대 진해갖고
이날 기조연설자로 나선 동양대학교 황종규 부총장은 인구 감소로 자치단체의 존립마저 위태로운 상황을 걱정하며 민선 6기 후반기 의성발전 전략에서 인구와 일자리 정책을 최우선 정책과제로 삼아야 한다며 대구권과 신도청권 등 지역의 공간적 위상의 전략적 재설정과 공공, 생활서비스 자원의 전략적 배치를 통한 공간적 축의 재배분, 농산업, 6차 산업 등 지역산업 전략의 구체화, 지역인력 양성 등을 구체적 대응 전략으로 제시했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30년 제가 여태까지 앞으로 추진해야 될 시책. 그래서 전체가 평화를 추구하고
김주수 의성군수는 민선 6기 2년 전반기는 군정발전 중장기 마스터 플랜 완성과 군정을 체계적이고 계획성 있게 추진하기 위한 로드맵을 제시하는데 많은 시간과 열정을 쏟아 부었다.
제가 여태까지 의성에 살았습니다. 앞으로 추진해야 될 시책. 마스터 플랜을 정리를
이번 찾아라 의성의 미래 심포지엄을 계기로 지난 2년간의 군정을 피드백해서 민선 6기 후반기에는 획기적인 도시경관 완성, 농업의 6차 산업화에 따른 경제 활성화를 꾀할 것이며 신도청 시대 저렴한 지가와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적극 활용하는 한편 인근 지자체와의 협력으로 상생 방안도 모색하며 힘차게 도약할 것이다 라고 밝히고 많은 분들의 참여를 바탕으로 행복의성 그리고 앞서가는 미래의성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아이디어가 제시되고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지는 심포지엄이 됐다라고 말했습니다.
굉장히 와서 국비를 많이 와서 거기도 아마.